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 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오늘의 묵상. 바울은 고난의 의미를 바꾸어 봅니다. 현재의 고난은 끝이 아니라 영광의 시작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는 고난을 단순히 견디는 것이 아니라 다가올 하나님의 영광을 기다리는 연단의 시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피조물이 탄식한다는 말은 세상 전체가 부패와 허무 속에서 신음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 탄식은 절망의 신음이 아니라 새 창조를 기다리는 출산의 신음입니다. 고난의 깊이가 클수록 그 뒤에 올 영광은 더욱 찬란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우리를 정결하게 빚으시고 자녀다운 형상을 완성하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담대히 말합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마음의 결단. 주님, 고난 속에서도 영광을 바라보겠습니다. 탄식하는 세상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겠습니다. 썩어짐의 종노릇이 아니라 자유의 자녀로 오늘을 살겠습니다. 고난이 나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영광으로 나아가는 길임을 믿습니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아버지, 고난 중에도 당신의 계획을 믿습니다. 세상의 허무와 나의 한숨 속에서도 당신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소서. 피조물의 탄식 속에서 자녀의 소망을 들을 줄 아는 귀를 주옵소서. 오늘의 눈물이 내일의 빛으로 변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